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칠 분입니다. 세계 증시는 특별한 이슈 없는 가운데 혼조합니다. 강한 친구들은 끝없이 강하고요. 약한 친구들은 끝없이 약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럼프 트레이딩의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차별화, 그죠? 예, 그런 차별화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이게 이제 지금 세계 증시가 다 같이 이제 손잡고 조정 혹은 하락으로 가느냐, 아직까지도 그런 모습은 또 아직까지는 아니란 말이죠. 근데 그럴 가능성도 약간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트럼프 트레이딩이 이렇게 쭉, 쭉, 쭉 이어졌는데 고금리, 강달러 지속되고 주식시장 강세 지속이 됐죠. 그죠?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주식시장 강세에 근데 고금리 강달러가 이게 도움이 되지는 않는단 말입니다. 고금리 강달러가 적당하면 괜찮지만 너무 지나친 고금리 강달러는 주식시장에 오히려 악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거든요. 악재거든요, 사실 어떻게 보면요. 근데 이제 어젯밤 물가지표가 발표가 됐는데 이게 이제 예상에 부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금리가 계속 오르고 달러가 계속 올랐어요. 이 물가지표를 기점으로 해서 지금 주식시장은 살짝 좀 고금리 부담을 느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살짝 듭니다. 아직은 뭐 고금리 부담이 본격적으로 이제 반영이 된다, 아직 뭐 그렇게 이야기는 할 수는 없는데 이제 그 계속해서 금리가 오르다 보니까 아무리 미국 성장을 기반으로 해서 미국 주식시장이 강하다라고 해도 눈치를 좀 보는 것 같아요. 야, 그래도 아무리 미국 성장을 한다고 해도, 아무리 미국 주식시장이 좋다라고 해도 금리가 이렇게 높으면 이게 주식시장이 이게 되겠냐, 기업들이 이게 이자 부담 때문에 이게 장사가 되겠냐, 뭐 이런 생각들을 살살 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물론 뭐 신흥국들은 일찌감치 고금리 부담을 뭐 온몸으로 받고 있기도 하고요. 또 그리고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세계는 이 강달러에 또 계속해서 좀, 좀 영향을 받고 있기도 하고요. 하여튼 지금 그래서 조금 좀 애매한 뭐 그런 상황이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트럼프 트레이딩, 주식시장이 트럼프 트레이딩에서 어떤 고금리에 대한 부담으로 관심사가 옮겨가는지 여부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 옮겨간 건 아닙니다. 근데 옮겨갈 수도 있겠다 싶긴 합니다. 하여튼 아직까지 뭐 세계 증시는 혼조한데 뭐 미국 증시는 계속해서 강하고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세계는 약간 오늘 이제 느낌이 좀 그렇긴 했어요. 오늘 아시아 증시는 고금리 강달러에 조금 부담을 느끼는 이런 움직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습니다. 그 뭐 미국 증시 뭐 계속해서 강하다라고 아직까지 뭐 말씀드리고 있는데 아무튼 미국 증시도 상승 탄력이 좀 둔화가 되긴 했죠. 그래서 이 조정 가능성 정도는 좀 우리가 염두를 해 놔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어, 너무 미국 증시 낙관론을 갖고 지켜보는 것도 조금 좀 아닐 수 있어요. 그 사실 지금 굉장히 이상한 상황이 진행 중이긴 합니다. 주식시장이, 전 세계 증시가. 트럼프 트레이딩의 특징이 차별화라고 말씀을 좀 드리긴 했는데 차별화가 너무 심하단 말이죠.
그 미국 증시가 끝없이 올라가고 있지만 사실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 미국 에스앤피 오백에 속해 있는 뭐 그런, 그런 기업들도, 미국 기업들도 어쨌든 다른 미국 내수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얘네도 수출을 할 거 아니에요. 트럼프가 당선돼서 미국 경제 성장, 아 이거 좋아요. 미국 경제 성장 좋은데, 한편으로 근데 미국만 성장한다라고 해서 다른 나라들을 다 짓밟아 버리면은 에스앤피는 그럼 어디다 수출을 하냐 이거죠. 나스닥은 어디에 수출을 하냐 이거죠. 미국 기업들도 수출을 하긴 하는데 미국 기업들의 성장도 어느 정도 좀 제한이 될 수도 있겠죠. 그죠? 물론 아직 이런 거를, 아직 이런 거를 시장이 걱정을 하진 않습니다만은, 아무튼 이런 측면에서도 사실 이러한 차별화는, 극심한 차별화는 계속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그래서 이제 이 전반적으로 일단은 조금 일단 시장 상황은 일단 좀 부정적인 쪽으로 개인적으로 좀 보긴 합니다. 물론 이제 단기적으로는 뭐 미국 주식시장이 강하고 뭐가 어쩌고 저쩌고 좋고 뭐 코스피의 단기 매력이 있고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는 일단은 주식시장이 좀 더 좋을 수 있다라는 판단은 합니다만은, 근데 이제 어떤 뭐 중기적인 관점 혹은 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지금 저는 주식시장을 좀 좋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지금 이제 세계 증시가 아직 좋다, 아직도 뭐 괜찮다라고 하는 거는 단기적인 측면에 한해서 제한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런 점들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되겠어요. 아, 아무튼 차별화가 너무 심해서 계속 이렇게 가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뭐 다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이제 오늘 있었던 일들 그냥 가볍게 기술적 내용들만 좀 점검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하여튼 그 오늘 아시아 증시 보시다시피 오늘 중국 증시 급락하고 일본 증시도 분위기가 안 좋았죠. 그 고금리 강달러의 영향을 좀 받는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국 증시는 일단 코스피 종합이 뭐 상승 마감했다라고 되어 있긴 한데 그 상승이 아니죠. 그죠? 선물지수나 코스닥 뭐 양대지수 이런 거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 양대지수 보시면 장막판에 선물이 하락 마감했죠. 한국 증시도 안 좋았다. 아시아 증시들이 이렇게 골고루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걸 보면은 고금리 부담 혹은 강달러 부담이 누적이 되면서 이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아직까지 뭐 강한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이게 전 세계 증시가 다 같이 아래로 가고 막 그런 걸 기대하기는 아직은 뭐한 것 같고, 단기적으로는 어쨌든 뭐 주식시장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게 맞지 않겠냐라는 생각은 일단 뭐 지속을 하고 있습니다. 다 일단 본 것 같고요. 하여튼 오늘도, 예, 오늘 아시아 장중에도 보시다시피 달러 강세는 지속이 됐다. 어제 말씀드린 게 그 달러 박스권 상단이 대략적으로 백칠 정도 보면 되겠죠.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라 말씀드렸고 백칠에 거의 근접을 해갑니다. 아직 백칠에 터치는 안 했고요. 근데 이 계속해서 이런 초강달러가 이어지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일단 해야 될 것 같아요. 박스권 상단이잖아요. 무거운 저항이잖아요. 그리고 어제 그 하원, 미국 하원에서도 공화당이 휩쓸었다. 어떤 뭐 red sweep 그런 게 이미 이제 발표가 됐기 때문에 달러 강세가 나타날 만한 재료는 일단 다 소진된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일단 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 아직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달러가 계속 올라갈까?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 하여튼 달러가 아직은 고점이 나오진 않았는데 이쯤에선 최소한 상승이 둔화되거나 방향성을 좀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는 자리인 겁니다. 아, 달러 인덱스 봤고요. 뭐 그리고 아이고 아, 그리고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도 뭐 그냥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 고점이 나오지 않았죠. 어제 채권 시장이 한번 훅 박살이 났는데, 어, 그 이야기는 이제 금리가 더 올라가겠다는 그런 이야기죠. 금리 상승 끝나지 않았다. 여기서 아마 이 정도까지는 주식시장이 그냥 괜찮아 라고 하면서 버틴 것 같은데, 이거 위쪽으로는 좀 본격적으로 어쩌면 주식시장이 고금리 부담을 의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사실 그제 말씀 그 드렸었죠. 사 점 이오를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항상 주식시장이 조정을 받았었다 라는 데이터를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리긴 했는데, 하여튼 좀 금리가 아직 고점이 안 나왔으니까, 채, 채권의 바닥이 안 나왔으니까 주식시장이 이제 부담을 느끼는 구간이 아니냐. 오늘 밤부터 이제 그런 거 좀 잘 보자고요. 뭐 물론 오늘 밤에 조정을 미국 증시가 한번 뭐 쿵 하고 빠져도 그래도 미국 증시의 상승세는 한 번 정도 빠질 수 있다. 그냥 일단 상승세 자체는 앵간히 대폭 나가는 게 아니면 미국 증시는 일단 쉽게 꺾이지는 않을 거다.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거다 이겁니다. 다 봤고요. 음, 뭐 일본 증시부터 하나씩 볼까요? 일본 증시입니다. 뭐 보시다시피 이제 조-, 조정이 좀 깊어지고 있다라 말씀드렸지만 아직 그렇다고 막 추세적인 폭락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게 일단 박스권이잖아요. 그죠? 박스권 상단이니까 박스권 대응을 하는 게 아직까지는 맞을 겁니다. 그리고 뭐 중국 증시 이런 것들 좀 보시면은, 예, 그죠? 이거, 이거 아직 극복하지 못했다 이야기 드렸죠. 하지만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올라가는 이 추세선도 아직 죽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오늘 살짝, 오늘 살짝 죽은 것 같긴 하네요. 제가 지금 선을 지금 정확하게 그은 게 아니라 한번 좀 그어볼까요? 저점과 저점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 되는데, 예, 아직 이 선은 살아 있습니다. 아직 추세선은, 예, 아이고, 아, 방금 전에 선 줄 껐는데, 하여튼 방금 전에 보셨죠? 그 추세선은 아직 죽이진 않았다. 그래서 하여튼 상해종합은 아직은 이 상승은 살아있는데 이 조정이 좀 더 지속될 수 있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고, 중국 증시도 조정이 나오는 이유가 뭐겠어요? 결과적으로 뭐 금리, 금리 부담, 뭐 아니면 강달러 부담 이런 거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럽 증시 좀 전에 개장했는데 사실 지금 이제 폭락의 위기거든요. 폭락의 위기인데 일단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로는 극복에 따라 할 수 없죠. 아직까지는 위험합니다. 독일 증시요, 유럽 증시도 위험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전반적으로 봤는데 미국 증시도 사실 뭐 전반적으로 어떤 뭐 세계 증시가 약간 어떤 뭐 조정이 심화되거나 뭐 아니면 좀 조정이 좀 깊어지거나 할 수 있는 그런 좀 분기점에 서 있긴 한데 아직 뭐 다 같이 손잡고 그렇게 하락하는 그런 그림은 나타나진 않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다들 아래쪽으로 단기적으로 조금씩 처지고 있긴 합니다.
근데 뭐 이런 친구들 워낙 건강 상태가 좋기 때문에 뭐 한 번쯤은 쿵 빠져도 조금 더 기회가 좀 있을 수 있다라고요. 아직까지는요. 이런 점들을 뭐 말씀을 드렸고요. 뭐 나머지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뭐 위안화 약세, 그죠? 달러 강세 지속 중이니까 위안화 약세 상대적으로 이렇게 지속 중이고요. 아직 뭐 고점이 나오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죠? 엔화도 약세, 예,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 글쎄요, 원달러 환율은 너무 많이 해먹어서 그런지 아니면 오늘 그 아침에 구두 개입을 해서 그런지, 외환시장에 정부가 구두 개입을 해서 그런지 일단 오늘 상승이 둔화됐습니다만은 여전히 고점은 나타나지 않았다. 천사백십 원인데 지금 고점이 천사백십 원이 고점은 아닐 겁니다. 조금 더 높아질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제 한국 증시 좀 내용을 좀 살펴보자면은 뭐 오늘 특별한 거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뭐 특별히 미국 증시에서 무슨 내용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트럼프 트레이딩, 강달러 고금리 지속 뭐 그런 것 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 뭐 바닥이 나올 리가 없, 오늘 바닥을 뭐 확인하고 그러기가 좀 어려웠겠죠. 말씀드렸다시피 그죠? 오늘은 뭐 아무리 시장이 강하다라고 해도 오늘은 뭐 당장 뭐 주식을 매수하는 기회는 없을 것 같다라 아침에 말씀드렸고 그냥 줄줄줄 빠졌습니다. 혹시나 뭐 바닥을 만드나 싶어서 잠깐 좀 보긴 했으나 예, 시간이 가면 갈수록 밀리고 있습니다. 뭐 자세히 볼 것도 없어요. 그냥 계속해서 밀리고 있고, 이런 상황이면은 예, 추가적인 폭락이나 투매 이런 것도 충분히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만기일인데 예, 만기일 끝나고도 지금 이 하락이 조금 더 지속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되면요. 그래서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고, 그리고 삼성전자도 말씀드렸죠. 그죠? 삼성전자도 뭐 오늘은 뭐 건드릴 게 없을 것 같다라는 뭐 그런 이야기를 드렸는데, 삼성전자도 뭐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약한 그런 모습입니다. 바닥이 나왔나요? 안 나왔죠. 예, 그냥 잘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여튼 오늘은 이제 그 전날 막 급락을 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급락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거래량은 뭐 다소 줄어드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 바닥이 이렇게 나오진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도 있겠죠. 하여튼 오늘 그 삼성전자가 그래도 장중엔 좀 버텼습니다. 그죠? 오늘 장중에 계속 보셨던 분들이라면 느끼셨겠지만은 삼성전자가 그래도 오늘 장중에 이게 그래도 좀 계속 상승을 유지하다 장 막판에 빠졌단 말이에요. 삼성전자가 지 혼자 상승 중이니까 다른 종목들이 굉장히 좀 부진해지는 모습들이 좀 일부 좀 눈에 띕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경계하셔야 되겠다. 아침에 말씀드렸죠. 그죠? 하이닉스 같은 거 오 퍼센트씩 막 빠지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하이닉스도 지금 보시면 오늘 아침에 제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함께 봤지 않습니까? 그죠? 여러분들과. 근데 보시면 얘도 다중고점형을 만들고 결국 백이십일 선을 못 넘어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서 이것도 아, 하이닉스도 이제 추세적으로 지금 고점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일 수 있겠구나 좀 경계를 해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근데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아직까지는 주식시장이 뭐 조금 더 좀 기회가 있다라고 봅니다. 아직 위쪽으로 조금 더 힘이 좀 남아 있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황에서 이게 미국이, 어, 미국이 뭐 고금리 부담이라고 하, 하고 있습니다만은 사실 이제 고금리는 어떤 그 만성적인 질병 같은 거고, 만성적인 질병이, 만성적인 질병과 어떤 급성 뭐 그런 거하고는 좀 다른 거죠. 그죠? 만성과 급성은 다른 거죠. 아직까지는 이게 이제 만성적이라서 이게 막 지금 이제 그래서 뭐 물론 세계 증시에 부담이 돼서 상승을 둔화시킬 수는 있고 뭐 좀 하락시킬 수는 있겠지만은 이걸로 막 지금 뭐 대폭락을 기대하고 이런 건 좀 일단 아닌 것 같고요. 그렇다면 어쨌든 뭐 미국 증시는 그 연말까지 뭐 윈도우 드레싱 효과 뭐 이런 것들도 있고, 또 그리고 자사주 매입 이런 것도 들어오고, 뭐 트럼프 당선되면서 뭐 유동성 공급도 있고 뭐 이런 저런 것들 때문에 어쨌든 당분간은 조금, 당분간은 좀 이 세계 증시가 조금 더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뭐 시간적 여유, 안 빠지고 버틸 수 있는 뭐 그런 시간이 조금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와중에 이제 한국 증시는 먼저 매를 엄청나게 얻어맞았고 그랬기 때문에 한국 증시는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뭐 말씀드렸다시피 매력적인 기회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단기적으로는요. 굉장히 매력적일 수 있다라 생각하는데, 근데 이제 아무튼 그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변동성이 워낙 크고 이 또 그리고 이게 워낙 그 좀 변덕스러운 그런 증시이기 때문에, 워낙 투기적인 증시이기 때문에 사실 칼 같은 타이밍을 좀 잘 잡아야 되는데, 예, 아무튼 그래서 좀 쉽지는 않을 겁니다. 뭐 그렇지만 어쨌든 이 바닥만 확인되면 굉장히 큰 반등의 어떤 잠재력을 갖고 있는 게 일단, 일단 한국 증시라고 봅니다. 특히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좋게 봅니다. 아직까지는요. 근데 문제는 이제 단기적으로 바닥이 확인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우리가 하루 이틀, 당장 오늘 내일 모레 이렇게 해야 될 일들은, 아, 지금 네가 단기적으로 매력적이라고 했으니까 삼성전자 주식을 몰빵을 치고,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은 당장은 위험관리, 지금 당장은 삼성전자가 바닥도 안 나오고 있으니 일단 위험관리. 아침에 말씀드렸죠, 그죠? 한번 훅 빠지고 있는데 의미 있는 매수세가 한번 훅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더 빠질 때, 이제 이런 때 이제 집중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한번 매수세가 강하게 튀어나왔을 때 여기서부터 집중을 해야지, 지금은 그냥 의미 있는 매수세 없잖아요. 그냥 계속 빠지고 있는데 여기서 뭐 딱히 집중을 할 게 없죠. 여기선 그냥 위험관리의 구간. 여기서 이제 한번 뭐가 팍, 팍 하고 한번 튀어오르는 날이 있을 겁니다. 이제 한번 튀어오르면 이제 그때부터 좀 집중을 하고, 그때는 이제 뭐 뭔가 과감하게 뭔가를 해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그런 의미에서 이제 오늘은 특별히 할 게 없을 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드렸죠. 뭐 뭘로 보나, 뭘로 보나 지금 당장은 이게 오늘 오 분봉 보고 있습니다. 코스피 오 분봉 요만큼이죠. 오늘 뭐 의미 있는 매수세 보였나요? 전혀 안 보였습니다.
글쎄요, 뭐 의미 있는 매수세가 뭐냐라고 한다면은 최소한 지금 뭐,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훅 인위적으로 뭔가 좀 끌어올리려고 하는 그런 거, 그런 모습이 좀 등장해야 되는데, 오늘 뭐, 예, 오늘 오 분봉에서 육십일 선도 못 넘어갔고 이걸, 이걸 못 넘어갔고 빌빌빌 거리고 있는데, 예, 이런 건 뭐 의심할 것도 없죠. 이런 건 뭐 딱히 고민할 것도 없이 야 이거 그냥 이건 그냥 계속 빠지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하여튼 그래서 뭐 계속해서 뭐 빠지고 있다 이거고, 풋옵션은 뭐 끝없이 올라가고 있다 이거고, 변동성 지수는 오늘 하루 쉬어갔는데 이 정도로 변동성 지수가 안정되긴 어렵다 이거고요. 하여튼 그래서 뭐 코스피의 하락은 뭐 계속되고 있다. 삼성전자도 바닥이 안 나왔다. 뭐 물론 뭐 삼성전자 오만 원을 오늘 깼으니까 야 오만 원은 어떤 중요한 지지선이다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하여튼 뭐 그런 거 너무 의식하지 마시고 오만 원이 중요한 가격대다 뭐 일단, 일단 뭐 그런 건 의식하지 마시고, 하여튼 중요한 거는 뭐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그 분봉상에서조차 의미 있는 매수세가 뭔가 딱 나오면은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 열심히 하자 뭐 그겁니다. 그게 뭐 얼마가 됐든지요. 뭐 삼성전자가 그게 뭐, 뭐 사만 구천 원에 나오든 사만 팔천 원에 나오든 뭐 그런 가격대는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은 솔직히 삼성전자 혹은 뭐 코스피 전부 다 좀 약간 undershooting이 좀 단기 undershooting의 구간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당장 그렇게 단기 undershooting이다, 이거는 뭐 투매다라고 당장은 그렇게 이제 증명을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제 뭐 투매다 undershooting이다 그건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좀 증명이 되는 건데, 하여튼 근데 아무튼 지금은 이제 단기 undershooting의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겠냐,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뭐 지금이 얼마건 간에 얼마든 간에 일단 기다렸다가 누군가 의미 있는 매수세를 한번 확 보여줘서 확 들어 올리면 그 다음에 나오는 이제 눌림을 먹어보자, 그때 열심히 하자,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다 봤고요. 하여튼 미국 증시 뭐 나스닥이고 반도체 지수고 조금씩 조금씩 좀 불안한 면은 있습니다. 불안한 면은 있는데 하여튼 뭐 아직까지 뭐 미국 증시는 그렇다라고 해서 의미 있는 매도세 아래쪽으로 다 본격적으로 간다 뭐 그런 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강하다라고 일단 인정을 해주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혹시나 뭐 조정은 한 번쯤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조정이 한 번쯤 나오더라도 아침에 말씀드렸죠. 그죠? 뭐 이게 좀 의미 있게 추세적으로 좀 아래쪽으로 가려면 나스닥 여기 전고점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전고점 여기죠? 이 자리를 붕괴시키느냐 안 시키느냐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그래서 뭐 다 말씀드린 것 같고요. 하여튼 고금리 강달러, 고금리에 대한 부담을 주식시장이 이제 인식을 할 거냐 말 거냐 그런 점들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강, <clears throat> 강달러로 인해서 원자재들이 무너지는 현상들 뭐 계속 지속되고 있고 그렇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